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댓글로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한 달에 두 분께 이십오만 원씩 현금 지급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<laughs> 부탁드릴게요. 구독.
나 오늘부터 이제 롤 방송 끝나면 이제 스팀, 스팀 게임 방송 좀 하려고 해. 종겜비 쪽으로 약간 발을 넣어보려고. 오늘 스팀 게임 세 개 정도 준비돼 있거든? 일 번 스페이스 채널, 이 번 엔터 더 건전, 삼 번 다크소울. 응, 안 봐. 응, 넌 보지마. 쓰레기 새끼야. 너한테 얘기한 건 내 팬, 나를 좋아서 보는 팬들한테 얘기한 거야. 그지 새끼? 쓰레기 새끼. 롤충 새끼. 롤밖에 안 하는 새끼. 롤밖에 할 줄 모르는 새끼. 롤만 하는 새끼. 롤 말고 다른 게임 아는 것도 없는 새끼. 좀 먹어. 무시해도 돼. 나 혼자 먹을 수 있어. 먹는다. 뺏어봐. 이거 근데 뺏어도 안 뺏기거든요? 내가 두 마리 빼고 다 먹었는데 별 상관이 없어. 어차피 이거는 내가 다 먹기 때문에. 앙! 세 마리! 개새끼. 평타. 개새끼. 평타. 패시브 평타. 따봉? 따봉? 개새끼야. 쟤들 정도는 뭐 그냥 족밥이지. 뭐? 에에에. 와봐, 앞으로 와봐. 에에에. 응, 됐어. 응, 못 먹어 이거. 개꿀. 에에에. 어디 가요? 어디 가냐고. 어디 가냐고, 이씨. 이 새끼가 말이야. 어디 가? 뒤로 와. 돌아와. 돌아오면 평타, 이 자식아. 뭐해, 이씨. 쟤도 그냥 없애고 있는데. 개새끼야. 와우. 아, 이거 안 맞아? 해봐. 쟤들 집 안 가도 되겠냐? 까비. 개새끼야. 미드 오지 마라. 둘 다 죽인다. 으. <laughs> 힐 주고 가네. 힐 셔틀이냐? 부럽다. 힐 셔틀도 있고. 야, 이블린 와서 힐해라. 힐 주고 갔다. 미-, 정글 차이 지린다 지금. 이거 있니 혹시? 이것도 먹었니? 이거 안 먹었지? 개새끼야. 피하고. 와, 창 잘 던져. 개새끼. 돌아와. 와, 힐 셔틀 지리네. 힐 두 번이나 주고 가네. 야, 부럽다. 나도 힐 셔틀 하나만. 힐 셔틀 나눠 쓰자.
블루는 계속 드셈. 쟤도 포션 세 개 다 썼네. 아이고 아프다. 대포 라인은 빨리 밀어주고 칼날부리는 갔다 와서 먹을게요. 돈 딱 되니까 집 가서 템 사자. 나이스. 콜필드 빨리 사고 복귀. 캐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니달리가 좀 잘하는 것 같지 않냐? 우리 정글보다 훨씬. 이거 쟤도 집 갔으니까 미드 빨리 밀고 칼날부리 먹어. 이블린 잡았다. 저거 저건 잡지. 이블린아 제발 보여줘. 오케이. 육 레벨 찍으면 제드한테 죽을 일이 거의 없어. Nice bottom. 샤샷 팀 사기 한번 올려주고. 여기 와드. 핑크 와드 시원해. 탈리아 이 렙 때문에 이탈리아냐고? 피했죠? 아이고 살려주세요. 죽여줘요. 앙 기못. 당겨지는데 밀지 말아주세요. 트런들이 근데 top은 개바르고 있네. Bottom도 무난하고. 저 라인 무난하다. 미드도 개처바르고 있고. 내가 스노우볼 다 굴리면 되겠다. 니달리 근데 갱 존나 잘 댕기네. 먹을 거 다 먹으면서 갱 저렇게 쳐주니까 부담스럽겠다. 궁 없는 타이밍 좀 조심해야 돼요 지금 제드. 아트록스 궁 없으면 되게 약해서. 응 피했어. 레드 잘 빼먹었다 이 개새끼들. 하! 백 무빙 안 치네. 고순데? 되냐?
나 죽을 것 같은데 잘못하면 궁 없으면. 죽었다. 아, 불쌍하다. 와구 와구. 이제 궁이 있으니까 좀 깝쳐도 돼. 니달리가 우리 레드 갔을 것 같은데. 야! 아, 까비. 나 미드 존나 빨리 민다, 제드야. 잘 가라, 이 새끼야. 아, 나 집에 가라니까. 어, 저 좀 죽여주세요, 타워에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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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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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들. 아, 저 새끼 온다. 앙, 기모띠. 잘 가라, 이 새끼들. 도발 피해! 피했죠? 그럼 너도 죽어야지. 앙, 기모띠. Q, Airborne, Q, Airborne, W. 돌아오세요. 돌아와! 평타, 기마띠 집. 미드 차이. 인정, 어, 인정. 반박시 제드. 아, 방금 잘했다. 좋았다잉. 야, 입에다가 미니언 좀 넣어봐라. 아, 앙, 앙, 맛있어. 야, 이 새끼야. 뭘 쳐다봐. 너네 정글 먹으러 간다. 꼽으면 오든지. 어? 누가 먹었지?
호! 미안. 호! 뭐야? 호! 어! 좀 빼보자. 제드의 사기점 보여줄까요? 저희 가서 칼날부리 보면 풀피 되거든요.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오늘 먹방은 칼날부리 먹방. 잘 먹겠습니다. 풀피 기마티. 야, 너 top가 top top. 괜찮아 미드는. 가는 중. 뭔지 몰라도 가는 중. 가는 중. 최종 병기 아트록스 가는 중. 타워까지 그 들어가는 건 조금 무리 같습니다. 마! 잘 먹겠습니다. 호! 호! Q 한번 딱 쓰고. 평타? 아, 그게 아니? 마, 니 뭐고? 뭐고, 이 새끼야? 뭐고? 때려라, 임마. 죽여라! 아, 와구, 와구. 하지만 부활. 부활! 앙, 기마띠. 아, 아우, 풀 쓸까 말까 고민 존나 했네. 후! 죽냐? 이지야. 나 살거든? 나 살거든. 내가 너한테 <laughs> 많은 돈을 주려고 했지만 살지 못했다. 아씨. 플래시까지 쓸 줄이야. 나 살거든. 이제 이지랑 술 한잔 할라 했는데 못 죽었으니 어쩔 수 없어요. 베인 개 컸다. 후반 못 이긴다 이거. 자, 이래서 이게 현실 반영이 된다니까. 사람이 이렇게 모이면 어떤 새끼는 부정적이고 어떤 새끼는 저렇게 못 이긴다는 부정적인 새끼가 있고, 이길 수 있어 나처럼 긍정적인 새끼가 있고, 아무 생각 없는 또라이들이 하나씩 있지. 다 반영이 되는 거라고. 모구가 뭐야? 도배하지 마라. 도배하면 제 방송 다 블랙이에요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돌아오시고 좀 죽으시고. 앙 기마띠. 정글 니가 정글 위치를 보면서 해야 돼 트런들아. 정글이 없으면은 니가 아니야. 어, 빼는 척하면서 이거 딱 맞추고.
평타 이 새끼야. 후! 아트록스 개꿀잼이다 진짜. 근데 풀피! 아, 이제 체력 이거 그냥 라인 유지력이 너무 좋아서 개사기다. 뭐고니? 돌아와. 어? 안 돌아와? 그 딜, 글로 돌아가면 어떡해? 글로 돌아가면 어떡해? 평타 앙 기마띠! 저마 지리네. 어, 오늘 불탄다. 이 새끼 나의 정열을 불태워주네. 오케이.
처치했습니다. 적을
아니 뭐 이리 세냐고? 솔직히 근데 구 킬 먹은 챔피언은 다 세. 구 킬 먹었는데 십사 분에 구 킬 먹었는데 약하면 그건 캐릭이 아니지. 안 하지 롤을. 구린 게 더 이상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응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아! 저, 강타! 존나 빨라! 샥! 살려주세요! 여러분들! 벽풀했어요, 저! 동네 사람들, 저 벽풀했어요! 와, 살았다잉. 어우, 나이스. 개 쫄아버렸잖아. 어, 열매 먹어야겠다. 어, 안녕하세요. 어, 동네 사람들! 저 친구 궁 없어요! 풀도 없어요! 아, 알리사 더블유큐 조금만 빨리 해주지. 다 잡았는데. 깨물어. 아그작! 게이드. 야, 도망가, 이제! 알리야! 오! 트런들 보여주나? 궁 있나? 궁 없잖아. 기둥 깔아버려, 그냥. 기둥 깔아. 그렇지. 평타. 이. 그렇지. 깨물어, 그냥. 초가스 한입. 까비. 초가스 먹, 야, 트런들 먹방 오늘 존나 찍네. 돈 개 많다, 게이드. 아가작 하러 가냐, 또? 재밌겠네. 도발 타간다? 아이고, 바보야. 아그작! 도발 착 쓰면서 도망가면은 그때 기둥 깔고 기둥, 오케이. 아그작! 지금 티어는 배치보드 점수 올리고 있는데 플레 일, 이, 삼 정도 만나는 것 같은데요? 나 트런들 하는 척 해야겠다. 집에 가야지. 응, 구라, 두꺼비. 평타, Q, 평타, 히드라, 평타, Q, 평타, 평타, Q.
트포는 잘 안 가더라고요. 스킬 딜로 어차피 하는 챔피언이라서. 으아! 으아! 나 강하다! 도와주세요, 도와주세요. 우! 어? 안 죽었다. 어, 쟤도 죽었다. <laughs> 어그로 지려버렸다. <laughs> 더블 킬 땄다, 우리 팀. 야, 존나 재밌다. <laughs> 어그로 지려부리다리. 흡혈, 흡혈, 기모띠. 다 먹어야지. 쟤도 손 부들부들하고 있을 것 같은데. 스테랑 나온다. 아, 아트록스 개재밌네. 아, 미드 강타 아트록스 진짜 사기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여기서 죽어줘야 밸런스 조절된다고? 아, 밸런스 조절하면 안 돼. 점수 올려야 돼. 아, top 라인 개꿀이네. 생태계 파괴자가 벌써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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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 패나 있냐고? 아, 근데 진짜 리븐만 하면 져. 왠지 모르겠는데 이 캐릭 리븐 저주받았어. 아까 십칠 킬 삼 데스 했는데 졌다니까, 리븐으로. 말이 안 돼. 안녕하세요, 제드님. 어, 더블 써라. 어, 안 써? 돌아온대? 까비. 차? 안 돌아올 거 예측했나? 지렸네. 안 던져. 삼 데스였다니까? 사 데스인가? 어우, 잘 맞추는데. 한나부리 잘 먹겠습니다. 먹는 거 구경하세요. 뭐고, 이 새끼야. 궁만 쓰면 도망갈 거 보여줄까? 으아! 으아! 궁 써라! 궁 써라! 강타로 죽이고 평타, 파, 파, 파. 죽지 않는다! 죽지 않는다! 나! 아트록스 죽지 않는다! 뭘 쳐다봐, 이 고... 저 죽어요. 와구와구 당할 것 같아요. 후! 돌아와! 앙기마띠. 개인 형님! 이리 오세요.
<laughs> 너무나 세잖아. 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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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. 시읒 기억했을 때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. 너무 강제 캐리 아니냐고 물어보네. 기마띠. 뭐 이런 족같은 캐릭이 다 있냐고? 그니까. 앙. 니달리가 너무 못해서 검사? 니달리 잘하던데? 니달리 잘하던데? 달리야 수고 많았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당첨자는 당첨자는 날카리 투보님 이분한테 이십오만원 벌써 보내드렸습니다. 와, 두 분 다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앞으로도 한 달마다 계속하니까
구독.